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으면 온 세상이 나의 적이 된다. 가끔 고민 상담을 하다 보면 안타까운 상황에 마주할 때가 있는데 본인의 자신감, 자존감이 낮은 부분에 대해서 나의 캐릭터, 성격으로 뭔가 단정지어버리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자신감이 없고 자존감이 낮은 거는 절대로 성격이 될 수가 없어요. 그건 특정 상황에서의 특정 상태일 뿐입니다. 말을 한참 하고 있는데 누군가 내 말을 무시하는 경험을 했다거나 모르는 주제가 덜컥 나타나서 말문이 막혀버리는 경험을 했거나 아니면은 본인이 준비한 게 있는데 그걸 충분히 소화하고 능숙하게 완벽하게 얘기를 못한 그런 경험들 때문에 스스로 자신감 없는 성격이라고 일반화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럴 때는 주문을 함께 외웁시다.
나 빼고 다 밥이다.
남들 못지않게 소심한 면을 가졌던 장도연 씨가 지금처럼 위트 있고 당당한 모습을 내비치게 될 수 있었던 데는 조금 과장은 있겠지만은 아, 나 빼고 모두 다 라는 그런 멘탈이 있었던 거죠.
모두 잡곡밥이다.
자, 여러분 허리를 이렇게 쭉 펴시고 어깨도 펴시고 심호흡 한번 하신 다음에 웃어보세요. 자, 이런 태도를 보일 수 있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자신감 절반은 채우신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그 누구에게 어디서든 무시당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팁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커뮤니케이션 코치를 하고 있는 말버스님의 우물쭈물하지 않고 자신감 있게 말하는 법, 여기에 있는 한 두세 가지 정도의 꿀팁을 가지고 바로 현실에서 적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쉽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좀 무례한 상대와 대화하는 그런 시츄에이션이 있는 그런 예능의 한 장면을 보고 가시죠.
그럼 본인은 방송인으로서 주도적으로 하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지금.
그러다 완전 도태되겠죠.
이 짤 정말 유명하죠? 제가 어떤 얘기를 할지 눈치채신 분들도 벌써 있으시겠죠? 유튜버 말버스 작가님은 무례한 사람과 소통하는 첫 번째 방법으로 그들의 말에 동조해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시로 든 거는 뭐 예능의 한 장면일 뿐이지만은 이런 비슷한 뭔가 그림이 그려지는 상황은 많잖아요. 김구라 씨는 예능을 한다 치고 무례한 사람들은 왜 쓸데없이 트집을 잡고 비난을 하고 상대방을 문제 있는 사람으로 몰아갈까요? 많은 경우에 얄팍한 방법으로 자존감을 채우려는 거예요. 우월감을 충족시켜서. 세상에는 자존감을 스스로 성장해서 얻는 사람들이 있고요. 남들을 깎아내려서 얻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느 쪽이 더 쉬울까요? 남들을 깎아내려서 얻는 쪽이 쉽습니다. 이런 케이스 중에 당연히 무례한 경우가 많죠. 이런 식으로 이제 우월감을 느껴서 자존감을 채우려는 사람들이 정말 논쟁의 진심입니다. 그렇게 딱 시비를 걸어올 때 <laughs> 그냥 진짜 비아냥거리는 뉘앙스조차 비치지 않고 정말 박명수 씨처럼 네 말이 맞아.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대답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김구라가 할 말이 없어지네. 그러니까.
너무 쉽게 수긍을 해버리면은 본인이 이렇게 한바탕하고 우월감을 막 이렇게 획득하고 이 과정이 생략이 돼버리는 거라서 더 찜찜한 거는 오히려 무례한 말을 한 쪽이거든요. 본인이 원하는 만큼 자존감을 채울 수도 없어요. 당장은 정말 타인이 트집 잡는 부분에 대해서 동조를 해주는 게 자존심 상할 수는 있지만 생트집 잡는 사람과 논쟁을 피하면 얻는 이득이 훨씬 더 많다는 거죠. 내 소중한 시간과 마음을 지킬 수 있어요. 하수들 상대로 자존심 세워봤자 별로 이득이 없어요, 진짜. 그래, 네 말이 맞아. 이게 어쩌면 역으로 친절한 방식으로 상대방 무시하는 방법이거든요. 상대방이 이성이 있다면 오히려 스스로 돌아볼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해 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버스님이 제시하는 두 번째 방법, 상대방의 무례한 말에 반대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이영애 씨를 굉장히 좋아해서 일본 예능에 나오는 걸 챙겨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사회자가 이영애 씨에게 한국 여자들은 성형을 많이 한다고 하던데 혹시 이영애 씨는 하지 않으셨냐? 라는 식으로 질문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이영애 씨가 이렇게 답했거든요. 어떻게 보이세요? 그렇게 보이나요? 혹시 사회자님은 성형하지 않으셨나요? 정말 우아한 목소리로 말이죠. 결국 사회자는 아, 성형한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거꾸로 묻기의 위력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어떻게 보이나요? 나 성형한 것처럼 보여요? 라고 물었을 때 성형한 것처럼 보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거는 굉장히 무례한 대답이잖아요. 이걸 한번 생각하면은 이 질문도 무례한 질문이 된다. 무례하게 이 사람이 느끼고 있다라는 게 환기가 되는 거죠. 게다가 아, 혹시 사회자님은 성형하지 않으셨나요? 라고 아주 천연덕스럽게 물음으로써 너도 한번 그 질문에 대답해봐 라면서 한 번 더 각인을 시켜주는 게 아, 정말 이영애 씨가 괜히 한류 스타가 <laughs> 아니었구나. 유튜버 말버스 작가님은 이런 역질문을 함으로써 그들의 잘못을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우회전으로 표현을 하는 방법이라고 말을 하셨는데요. 혹여 그 무례함을 그 질문한 상대가 깨닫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 정도로는 나한테 타격을 줄 수 없어. 난 아무런 상처를 받지 않아. 넌지시 알려줌과 동시에 아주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는 게 가능해진다는 거죠. 실제로 저 토크쇼의 사회자는 이영애 씨가 이렇게 역질문을 한 이후에는 굉장히 예의 바른 형식으로 인터뷰를 끝까지 끌고 갑니다. 이영애 씨도 쇼의 처음부터 끝까지 얼굴 한 번 붉히지 않고 환히 웃으면서 쇼를 마무리하죠. 제가 예전에 무례한 사람과 대화를 해야 할 때 친구 정도 급이거나 앞으로 크게 내가 엮일 필요가 없는 사람이라면은 무례한 말에 일일이 답변하지 않고 머리부터 끝까지 이렇게 한 번씩 쳐다보라 라고 <laughs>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렇게 상대방이 나를 평가하고 비난하면서 나한테 꽂은 시선을 반대로 꽂아주는 거죠. 그 방법이 너무 매운맛이고 사회생활 하면서 쓰기는 어렵다라는 평이 있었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은 사회생활 하면서도 충분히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오늘 제가 알려드린 동조하기와 되묻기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무례하게 행동을 하려고 했다가도 상대방을 우호적으로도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서 꼭 한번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들이 상대방이 무례한 행동과 의도를 누그러뜨리는 것도 될 수 있지만은 동시에 네 말에 타당성이 있네, 네가 보기에 내가 그렇게 보여, 나를 세우지 않고 정말 평온하게 받아쳤을 때 상대방이 좀 의외의 모습을 보일 때도 있어요. 구체적으로 자신의 의도가 어땠는지 차분하게 설명하는 경우도 마주할 수 있고 정말 건설적인 비판을 얻을지도 몰라요. 내 듣는 태도에 따라서 상대방이 저의 굉장한 우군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남을 무시하고 우월감을 성취하려는 의도를 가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불편해서 말이 툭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불편해서 얘기하는 사람과는 대화를 통해서 좋게 이끌어갈 수도 있거든요. 상대방도 말하는 요령이 없는 경우가 있어. 그런 사람들과 대화를 좀 좋게 잘 끝내는 방법을 아는 거는 삶을 살면서 굉장한 무기가 됩니다. 자, 한 번 더 주문을 외워봅시다.
빼고 다 빡이다.
오늘 제가 참고한 책 우물쭈물하지 않고 자신감 있게 말하는 법, 여기에서는요, 무례한 사람들 앞에서 자신감 있게 쫄지 않고 말하는 방법 이외에도 잘 모르는 어려운 주제를 만나도 어떻게 능숙하게 대화를 할 수 있는지, 내가 완벽하게 말하지 못할까봐 혹은 대답하지 못할까봐 그런 두려움이 있을 때 어떤 식으로 이겨내야 되는지, 말하기를 통해 자존감을 어떻게 올릴 수 있는지, 설득력 있게 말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타 등등 많은 꿀팁을 담고 있거든요. 서점이나 이북으로 많이 찾아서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사회생활 요정 미네플이었습니다.